아, 맞네.
이씨 뭐하노? 어, 어!
야, 대포 먹어! 개새끼야!
아, 소리 위에 구경하고 있었다, 소리. <laughs>
아!
이거 아이콘 티원으로 안 해놓으면 일 호한테 존나 혼나거든요. 바로 바꾸죠. 티원 수습생도 해야 돼. 안 하면 일 호한테 혼나.
어, 반갑고.
어, hi. 야, 내 화면 봐봐. 옆에 디코 오버레이 만들었음. 어떤데?
오, 너무 큰 거 아이가?
따. 일 호 얼굴 따. 크크크크크크. 아니, 이슈는 왜 안 들어오냐고, 임마. 뭐하는데? 아, 떡볶이 치우고 있구나. 치우고 들어오겠지.
참치는 근데 효율 개 따지면서 배달 음식은 개 자주 먹네? 우리 도네이션은 만 원 뭐 일 원 단위까지 다 계산하면서 크리스마스는 여자친구랑 보내시나요? 네. <laughs>
근데 그 십일 호랑 참치랑 다른 사람인 줄 아는 사람 있지 않나?
있을걸? 유튜브에는 있을 수도.
맞지?
근데 항상 시훈이 방송 보면 저 하얀 색깔 줄은 뭐야? 화면에 덜렁덜렁거리는 거.
저거 이 층 침대임, 이 층 침대.
아.
그, 그 저기 바로 대가리 위에 침대야. 정말 효율충이라 했다 얘가. 효율 있게 사는 새끼.
아, 컴퓨터 책상에 그 침대 밑에 있는 그런 건가?
아, 어, 맞다 맞다. 어, 듣고 있다요. 야, 시우이 빨리 디코 들어온나 좀 뭐하는데?
뭐하노? 하하하.
어, 십구 호 hi.
참치 전마 어제 우리 아레나 할 때 뭐하노 하 하는 거 있다 얘가. 읍코 선생님 유행어 그거 보고 하루 종일 그거 따라하던데. 오늘 하루 종일 할걸 전마.
아, 어제 그거?
<laughs>
뭐하노? <laughs>
뭐하노? 하하하.
안 들어오고 뭐했노? <laughs>
어, 벌써 어지럽네.
아, 확실히 유튜브 스트리밍까지 하니까 평균 시청자가 높구나.
오늘 김데데가 유튜브 천 명 찍을 것 같다던데. 근데 요 시험 기간이잖아, 시험 기간.
언제?
그니까 저번에 우리 했을 때 오백 명 트위치만 오백 명 찍었었다 이거.
근데 이제 트위치랑 유튜브 나눠서 들어오시지 않을까?
그니까 내가 그거를 그 까먹고 있었다. 그 여러분 십일 호 방송 시작했거든요. 치참치참이라고 검색하면 딱 나오죠? 벌써 구독자 천 명에 유튜브 조회수 사천 개 다 돼갑니다. 프사가 너무 무섭다고요? 프사가 너무 무섭다는데?
싸? 귀여운데 나는.
아니 자기애 높다.
자꾸 유튜브 채팅은 욕 듣고 싶다고 하는데 그거 좀 기다려 좀 알아서
어, 해라.
그래.
할 텐데 씨발놈들아.
<laughs> 야, 야, 진짜 그렇게는 좀.
<laughs> 아니, 진짜야, 진짜야.
아니 근데 내가 오늘 그 쇼츠에서 플랫폼마다 채팅창 특징을 봤거든? 와, 진짜 너무 공감되던데? 유튜브는 이제 delay도 안 되고 소통도 안 되고 유튜브로 봤던 사람들이 생방송 오니까 너무 신기해서 막 그냥 막 이제 각자 질문하거나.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봐라, 지금 오인큐 얘기하고 있는데 미드 트타 에코를 어떻게 상대해 이렇게 올라온다 얘가. 야, 니 티모 할 거냐?
와, 티모 해야지. 독 풀어놨던데.
아, 전마 또 흐웨이 하네.
흐물흐물 그만해라. 오늘 갑자기 우리 팀 서폿이 솔랭하는데 미드 후웨이라고 후웨이 나와서 이긴 적이 없다면서 갑자기 서폿 가렌하고 씨에스 개먹던데?
네.
정지 먹겠지 그거?
약간 정글 갈게.
내가 정글이라니까?
어? 어?
정글팀 안 봤음?
어이.
요즘 유튜브 시장 모르나 보네.
네, 어디 가, 어디 가면 됨? 원딜?
원딜 온나? 자야 온나? 자야.
자, 들어가자!
들어갔는데. 오인큐 방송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약간 어지러운데?
야, 근데 흐웨이 스킬이 그냥 다 다른 챔피언 스킬이더만.
아, 몰라도 된다니.
큰일이다, 큰일이다. 어수, 어.
야, 방금 무슨 말투지?
전마랑 흐웨이 서포트한다고 깝신다고 같이 듀오 갔는, 갔었는데 진짜.
으아하하하.
야, 뭘 힘들어.
이모 뭐하노?
내 때문에 진 거야, 그게?
어.
뭐래, 정글 차이 개빡세게 돼가지고 졌구만.
이모 뭐하노?
가자.
서운하네, 또.
<laughs>
이모 뭐하노?
니 정신 나간.
뭐하노? 아, 야, 근데 이 스킨 진짜 귀엽다. 맞지?
예!
따따따따따따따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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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leash 안, 안 해주면 망해.
어, 어 잠깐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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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하노?
뭐하노?
하하하하하.
<laughs>
야, 그 엉덩이야?
야고르지롱.
야, 근데 티모 스킨 이쁘다.
맞지?
어.
저 전설이다 이거.
개 귀여운데?
이거 뭐하노?
야, twerking 좆된다.
I'm a single, I'm a single.
I'm a single, I'm a single, I'm a single, I'm a single.
<laughs> 야, 뭔데? 뭐하노? <laughs>
아, 개웃기네 씨. 야, 내가 받아줄게.
야, 얘 안 오는데?
고맙다, 고맙다.
빼가는 거 아니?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설마 이 정도면 안 올 듯 건데? 근데 입에 와도 우리 할 바 아님 이제 끝났음 우리는.
아, 야, 어수 들어야 되는데. 아, 씨, 맞다.
봤는데?
야, 야, 왔다 왔다 왔다.
잠깐만, 또라이 야!
미친 새끼네 저거.
야, 니 좀 혼나자. 전멸 빼라. 형 화났다.
떠.
게이드.
뭐하노? <laughs>
이년들 뭐하노? 하하하하.
아, 아야, 쏘리.
뭐고, 이거? 아니, 아니, 그 강타 써가지고 지금 리산드라 때린다고 Q 말고 W를 찍었어.
야, 슈잉 슈잉.
응?
니 한 이십삼 초만 닥쳐와봐. 라인전 집중이 안 된다.
니 오인큐 집중하려고 하나?
그래도 집중 안 하면 일 호한테 혼난다고.
그렇긴 해. 요즘 일 호 예민하니까 좀 조용하고 있을게. 늑대 뭐하노? 하하하하.
야, 탑차 간주.
야, 야, 나 개핀데.
간주, 간주.
<clears throat> 야, 쟤 왜 아직 이 렙이냐?
큐 맞지, 와봐.
어? 아이고.
어? 와,
어, 야, 아니, 마.
야.
풀, 이거 Q 쓸 줄 알았는데. 얘 노플이에요, 노플.
야, 잠깐만. 이때라샤이 저 지는 거 아이가?
이긴다, 이긴다.
어? 어? 야, 흐웨이도 저 못 이길 텐데? 어? 아, 되네? 딱 먹을 때. 까비.
아니, 이거,
야, 이거 쌍버프 나 줄라고 이제 딱 이렇게 한 거다, 이거.
이거 리산드라 내가 좀 감정적으로 안 했으면은 괜찮았는데.
쓰레쉬, 나 플 있어, 플 있어. 나이스. 계속 갈래?
어, 가자, 가자.
나 더블유 삼 초? 이거 풀 예상으로 할게. 따, 뭐하노?
더블유! 오케이.
하하하하하하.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 움직임이. 야, 민군에 살짝만 갔다 올게. 바로 갈 테니까 화내지 마리.
어어.
가정, 가정 좀 더 커, 어.
어어어.
야, 야, 내 살짝 가는 중.
많어, 많어.
살짝 가는 중.
여기 왔는데?
야, 여기 와드임. 에이씨. bottom 갈게. 빨리 안 가면 돼. 일 호한테 혼나.
아, 예.
라칸 뭐하노?
<laughs> 어?
노플.
어?
노플.
어, 야, 리신.
야, 야, 튀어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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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보르디동.
일단 난 간다. 근데 이거 괜찮을 듯.
리신 노플, 리신 노플.
위로 뭐 하나?
리신 뭐하노? <laughs>
<laughs>
야, 와, 야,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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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리신 뭐하노?
리신 쳤는데?
야,
<laughs>
하하하하. 노플이요.
따, 내 거, 와.
아싸. 야, 근데 내 강타 없디.
아, 괜찮아, 괜찮아. 뭐 뺏을 사람도 없다.
다시 와.
없어.
야, 야, 니 흐웨이 적응, 적응 좀 됐나 보네? 씨에스 두 배 차이 나는 무슨. 대답.
어.
실명 때문에.
어, 이게 나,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야, 쓰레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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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얘 없어.
하차!
야, 얘 없어.
야, 나 궁이 없는데?
이래 하는 거 아이가, 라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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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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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도망가라, 니 도망가라, 도망가라.
아.
뭐하노?
뭐하노, 리신?
<laughs>
하하하하하.
아, 나이스. <laughs>
리신 뭐하노? 하하하하.
어.
돼도 안 된 카정하다 머리통 뜯겼네 이 녀석. 예, 리신 망가졌다, 망가졌다. 이 정글에 대해 통달을 하면은 이 롤 도사가 되면은 정글 도사, 티모 정글로도 티어를 올릴 수가 있다.
니 아까 방송 시작할 때 뭐 티모 정글 이런 거 이딴 거 보인다고 막 화 엄청 내더만.
와, 방금 내 티모를 뺏겨서.
뭐하노? <laughs>
엥?
난 top 티모 할라 했는데 정글 티모 뺏겼다 얘가. 그럼 화날만 하지.
야, 이 새끼 노점멸.
니 에코 뺏김 화내더만.
컨셉인데?
그랑, 그랑 똑같은 거임. 나도 컨셉인데? 나도 top 티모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하는 건데? 컨셉인데?
진짜가.
어.
나 궁 오 초, 궁 오 초?
내가 좀 멀어. 멀어 멀어. 빨아 빨아.
궁 일 초 다 잡아볼래? 떠, 떠.
잘한다.
팝!
뭐하노? <laughs>
까비.
야, 니 야옹무에서 이런 서폿이랑 못 해봤지?
어. 아니, 호파리 알리 좀 치던데.
진짜가.
한입 할 걸 그랬나? 아쉽네. 더 맞고 가지요.
맞네. 구프트와 대리하네. 어, 야, 니는 그냥 구마유시구나. 구라서, 구씨라서.
어.
니 근데 구씨 아니잖아.
니가 갖다 붙여놓고 왜 따지는데?
아니, 니 디스코드 이름 구프트잖아.
응.
그니까. 왜 구씨, 구를 쓰냐고.
조프트는 어감이 이상하다, 이가.
<laughs> 아, 맞네. 아, 맞네.
리신 뭐하노? 어! 어!
야, 대포 먹어! 개새끼야!
아, 소리 위에 구경하고 있었다, 소리. <laughs>
아,
요, 욕을 그렇게 세게 한다고?
아니, 시훈 이거 너무 무리였다.
어? 안다.
그래.
재밌다 얘가. 하하하하하.
아, 근데 임마 왜, 왜 여기서 이러는데?
개 퍼맞고 올라간 거지, 그냥.
왜 저러는데? 임마 선멸 없다. 아, 마공점이네.
가는 중.
아, 맛있다.
맞은 거 봐.
어, 맞았다, 맞았다.
야미.
아, 노궁 노플.
나 궁 있어.
용 뭐 와줄래?
으차.
용, 용도 봐줄래?
으차. 아, 좀 빨리 할걸, 쏘리.
용 좀 봐줄래?
어.
야, 우와! 어?
야, 야, 리산 있다.
어?
지훈아.
야,
아, 방금 풀
참치야.
좆됐다, 좆됐다. 나 제압인데, 제압인데.
썼는데.
아, 제압 아니네.
뭐하노? <laughs>
<laughs> 뭘, 뭐해, 니 뒤졌구만. 어? 잡았네?
잡았다.
가자, 그 웨이!
<laughs> 야, 야, 간다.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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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laughs>
캐리, 캐리, 뭐하노?
어.
<laughs>
야, 참치형 텐션 개 좋네?
그니까. 엄마, 어, 텐션 왜 이렇게 좋냐?
아니, 티모 스킨 샀다, 얘가.
저거 내가 좋다고 말할 땐 절대 안 사더니 드디어 샀네.
<laughs> 아, 네, 이거 솔랭에서 티모 정글 비상 걸어야 되나, 되나, 이거? 잘하는데, 확실히.
어? 야, 야, 얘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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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만, 잘못 샀다, 잘못 샀다. 으아!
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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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
뭐하노?
간주, 간주.
<laughs>
이게 끌려?
생겼다.
이게 끌려.
와.
진짜 끌림.
와, 야, 난, 나는 좀 힘들다.
야, 야, 호팔팔 지금 궁 없어서 그냥 샌드백인데?
와?
어?
와?
와우.
어, 어, 터졌다.
아, 살려줘!
뭐하노? <laughs>
<laughs>
아, 저 디스코드 치참 얼굴 있는 거 족같네.
예?
야, 야, 야.
그 사람 얼굴 보고 그런 표현을. 야, 니 근데 정글 언제까지 도는데 좀 합류 좀 해라.
잘하고 있다, 이가. 뭐라 하는데?
아니, 뭐 자꾸 뭐하노?
아유,
하하하 이것만 하고 있고 계속 뭐.
아유, 범부 새끼가 뭘 알겠냐. 내가 없던 시대에 미드를 했던 범부여.
어, 뭐야?
가자.
오케이.
야, 아토스 여기.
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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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야, 야, 야,
아토스,
야, 니 무릎 꿇었나? 안 꿇었네. 해봐라 빨리.
뭐하노?
아, 뒤에 이거.
<laughs> 뭐하노?
노고! 노고!
에이트록스, 에이트록스.
<laughs> 어, 뭐고 이거?
노고, 노고!
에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뭐하노?
에이.
<laughs>
나이스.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문제라니까요. 야호붕붕은 딱 했을 때 이길 때 너무 쉽게 이겨버려서 이렇게 하면 또 재미없을까봐 막 한 명씩 밸런스 패치 해버리다가 또 이상하게 개 털리고 이런다니까 자링이.
맞다, 우리 역전패 존나 당함.
<laughs>
뭐야.
야, 어때? 지미 어때? 티모 히트제.
뭔데?
뭐하노?
<laughs>
<laughs> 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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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도망쳐!
에... 에...
도망쳐! 살려도!
야, 왜 그래?
살려도! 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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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야 죽으면 안돼.
다 잡으면 안 돼?
아, 티모 이 새끼 때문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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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야, 버섯, 버섯, 버섯. 니가 버섯 작업 하자며.
야, 니 너무 잘못 없는데 좀 그렇, 그렇네.
아, 오케이.
그냥 티모인 게 제일 다니는.
그러네.
갓!
이, 이것도 경우의 수다, 경우의 수. 뻥! 야, 어, 어?
야!
아니 자야야.
아니 티모 따라가면 안 되겠다 이거.
와, 어이가 없네.
야, 이거 바로 칠인데?
야, 아니, 난 혼자서 해.
야, 세 명이서 해보자. 이거 터트려리. 내 넘어갈게.
내가 해줄걸?
내 넘어갔대.
얘 막 개딸피다. 내가, 내가 진짜 많이 때려놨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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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흐웨이 죽었어. 이때라샤이야. 잠깐 잠깐 잠깐. 우와.
헉?
우와.
아, 시야가 없어가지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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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그거 죽으면 안 되는데.
우와.
저 안에 못 들어간다.
예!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살려줘!
일로, 일로, 일로.
따 피해주고 흐웨이 맞춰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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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트록스, 뒤에 아트록스, 뒤에 아트록스, 뒤에 아트록스.
죽여, 죽여, 죽여. 엄청 빠르다.
아 진짜 이거 자꾸 이래야 된다니까?
아니, 아.
얘는 어디서 뭐함?
여기 있네.
보여줘, 이때라샤이.
이때라샤, 여기로 와, 여기로. 너의 꿈을 이뤄줄게, 내가.
<laughs> 이만 년 후
잘한다.
칠명 사이다.
크산테에게
슉.
어 잡았다 잡았다.
이때라샤이.
바로?
호팔일 붕붕 호야.
이때라샤이. 크크크크.
바로?
에, 에.
되지 않나?
되나?
모르겠는데.
된다고, 이게?
몰라, 해봐봐.
우리 우리 씨.
띵.
어?
싸가지 없는 녀석이. 으차. 으차. 야, 버섯, 버섯 많이 깔았어.
보호막 깔았어, 보호막 깔았어.
야, 너무 멀,
아니 진짜 아트록스 좀.
우와, 야, 아트딜
야, 아트가.
어, 야, 왜, 왜, 아트록스 어떻게 해라.
이상하다.
야, 탑차이 개지리인데?
아트록스 좀 빡세긴 하다.
어, 야, 아트 잡으러 갈게, 나 지금 달려갈게. 가자! 이케!
이코, 이코!
어 잡았다.
아, 나이스. 어, 그 굳이.
나 bottom 계속 할게.
야, 그, 만호. <laughs> 이십 뭐하노?
믿음 일게.
깝지 마라.
맞아.
자, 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티모, 티모 볼게.
어, 티모는 살아.
어?
아, 아트록스 없어. 민구가 좀 해줄.
아이고.
베, 베인이 좀 세네?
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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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좀.
야 용타임인데 용타임인데. 어?
바론 주고 용 순상내자, 그냥. 아, 근데 될라나? 바론 순상내고 올 것 같은데?
내가 가서 poking 할까?
어, 어, 좋지.
빠르긴 할 듯. 어 어.
여, 여, 여.
야, 그냥 한타 하자, 그냥. 아트 집 막으러 가, 가. 어?
다 잡았어.
잠깐만, 알아서 하는데? 야, 회의 왜 이렇게 세냐?
어?
잡았네, 그 와중에.
야, 일단 한 명 잡았어.
어, 이러면 not bad지.
어, 야, 야.
야, 쟤 이상한데?
야, 우리 싸우면 터지니까 안, 안 갈게. 알아서 해라, 그거.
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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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데꼬나, 데꼬나! 아까비. 뭐야? 아이트 저러고 있네?
어?
어?
야, 미니언
어?
괜찮은데?
잡지 마.
어?
오, 버섯 콜라보레이션.
야, 한 명씩 데리고 가네, 계속.
야, 핑와 좀, 이거 좀.
야, 뱅이 가엔.
어?
아니 이게 리산이 나만 본다니까.
어, 먼저,
당연하지.
리사 잡았어.
근데 괜찮아. 근데 괜찮아. 버섯 이천 개야. 이 버섯 쳐밟고 뒤집을 예정. 버섯으로 유인해. 야, 아트 버섯 밟았다. 이것도 밟을 예정 좀 있으면.
잠깐만, 나 자야 살려야 돼.
나 개쎄, 내가 개쎄, 나 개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나이스!
큰일은 버섯이 한다. 티모는 죽어서 버섯을 남긴다.
<laughs>
<laughs>
나 궁 십 초, 그냥.
야, 아트 저거 어트 이거 없다.
오케이.
지금 삼파자
야, 여기 들어와, 여기 보호막, 여기 보호막.
나 궁 이 초, 궁 이 초!
쓰레쉬 없는 게 나을 텐데.
나이스! 어?
보호막, 보호막.
안 죽어.
나 미카엘 없디?
야, 베인, 베인.
개쎄, 개쎄, 개쎄.
더블 나온다?
허겁지겁.
나이스!
아, 잘한다.
야, 여기, 여기 들어온 속박, 여기 들어온 속박.
야, 베인, 베인 나온디.
베인 좀, 베인 좀, 베인 좀.
보호막, 보호막, 보호막.
어? 뭐하노, 베인.
베인이 뭘 할 수 있는데?
공포, 공포. 까비.
야, 베인이 할 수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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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끝내라.
베인 뭐 할 수 있는데? 뭐하노, 베인. <laughs> 실명이면 뭐하노.
<laughs>
<laughs>
아, 첫판 왜 이렇게 빡세냐?
야, 이거 쉽게 이기는 게임 아니었나?
아트록스가 잘해.
아트가 그 옆에 비집고 잘 들어오더라.
음, 잘하더라, 저 녀석.
어.
아, 잠깐만. 트위치 광고가.